뭐 하실래?
이거요.
어? 못생겼지? 제니 예전엔 되게 못난이었다? 벌써 1년도 더 됐네.
제니는 선생님한테 뭐예요?
어? 글쎄, 여동생?
그것뿐이에요?
어? 뭐가?
정말 여동생 같은 것뿐이냐고요.
그럼?
아니에요.
다들 수고했다. 이제 정리하자.
네.
아, 더 늦기 전에 빨리 사과해야 되는데.
어쨌든 나 때문에 율쌤 이름 알게 된 건 사실인데. 제니야, 얘기 좀 하자.
그래, 나도 할 얘기 있어. 얘기해.
너도 할 얘기 있다며. 너부터 해.
먼저 할 말 있다고 한 건 너잖아.
미안하다.
미안해. 어?
어? 뭐가 미안한데?
애들한테 내 이름 얘기한 거 너 아닌 거 알아.
알아?
어, 수아가 했대.
그럼 내가 아닌 거 알고 있었으면서 여태 아무 말도 안 했단 말이야?
그래서 지금 하잖아.
내가 얘기 좀 하자 그러지 않았으면 계속 안 했을 거잖아.
그게 뭐가 중요해? 어차피 너랑은 상관도 없는 일이잖아.
그래서 나 때문이라고 그렇게 난리 쳐놓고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뭐 다 되는 거야?
그럼 뭐 어쩌라고.
이게 지금 미안한 태도냐?
그렇게 사과받고 싶으면 사과해줄게. 오해해서 미안해. 이제 됐지?